파이널 모의고사 1회 25번 서술형 문제 보겠습니다. 주머니 속에 노란 공 5개와 파란 공 4개가 들어있대요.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내고 색을 확인한 다음에 다시 놓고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두 번 모두 파란 공이 나올 확률을 구하라. 자, 그러면은 처음 첫 번째로 파란 공이 나올 확률. 첫 번째로 나올 확률이 어떻게 되죠? 모두 몇 개? 9개 중에 파란 공이 4개입니다. 자, 그래서 확인했어. 그럼 다시 넣죠? 그 다음 두 번째로 파란 공이 나올 확률은 역시 마찬가지 또다시 9개 중에 4개가 됩니다. 이때 구하는 확률은 어떻게 되죠? 동시에 둘 다 파란 공이 나올 확률이니까 처음에도 파란 공, 두 번째도 파란 공, 곱해야 되겠죠? 아이고, 더하는 게 아니라 곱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81분의 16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와 같이 기술을 깔끔하게 마무리하시면 되겠어요.